대표님, 그 유리예요. 유리 발수를 먼저 해야 돼요? 아니면 그럼 습식 코팅제를 먼저 해도 되나요?
아, 요즘 습식 코팅제 쓰시는 분들이 흔히 하는 <laughs> 질문 중 하나지. 자, 우선 정답은 유리발수 코팅제가 먼저 앉아 있어야 됩니다. 습식 코팅제는 사실 유분기를 살짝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유리발수 코팅 하기 전에 우리가 뭘 해요? 유막 제거를 해요. 유막 제거는 뭐예요? 자, 기름을 없애주는 거죠. 유리에 기름을 없애주고 다시 기름을 얹어버리면 어떻게 돼요? 여러분들 유막 제거 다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. 유리에 여러분들이 스티커를 붙일 건데 열심히 기름 제거를 다 해놓고서 이제 빳빳한 이 유리 상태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야 오래 달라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스티커는 유리발수 코팅제예요. 유리발수 코팅제가 유리하고 가장 먼저 만나줘야 돼요. 그래서 유리에 유리발수 코팅제가 박혀있는 원리거든요. 박혀있기 때문에 다른 코팅제가 위에 올라와도 유리발수 코팅제 위에 이제 얹어져 있는 거지. 그런데 그 얹어만 놔야 되는 놈을 유막 제거하고서 바로 얹어만 놓으면 금방 날아가기도 날아갈 거고 퍼포먼스도 이렇게 별로 안 좋게 나오기도 하고, 그리고 유분기가 계속 묻어있을 테니까 유막이 다시 발생을 할 거고 유막 제거를 다시 해야 된다. 그냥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유리발수 코팅제는 무조건 유리랑 먼저 만나야 된다. 왜 그런 것들 있잖아요. 무락스나 혹은 습식 코팅제 뭐 기타 등등 이제 세차용품 중에 유리에도 사용하셔도 됩니다의 전제 베이스는요, 유리에 유리발수 코팅이 먼저 돼 있는 상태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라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.